안녕하세요, 해든티비입니다. 유월 첫 주 초여름치고 엄청 더운 날 시원한 청라호수공원에 임장 다녀왔습니다. 오늘 임장지는 인천 서구에서도 거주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청라국제도시, 그 중에서도 청라호수를 품고 있는 선호도 높은 청라국제금융단지의 대장단지인 청라한양수자인레이크블루 아파트입니다. 위치는 인천시 서구 청라동 청라한내로 백삼십이 번지 일원으로 이천십구 년 일월 준공검사를 완료한 오 년차 아파트이며 최고 층수는 삼십육 층이고 열네 개 동 천오백삼십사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경쟁률은 이백이십오 퍼센트에 건폐율 십오 퍼센트로 단지 내가 엄청 조용하면서 쾌적함을 자랑합니다. 인천시 중에서도 서구의 인구는 약 육십만으로 인천 여덟 개 구 중 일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부동산을 고르는 기준 일 위가 바로 인구가 급증하는 곳이라죠. 그 조건에 부합하는 곳이 바로 인천 서구이고 그 중심에 청라한양수자인레이크블루가 있습니다. 면적은 이십육 평부터 오십일 평까지 여덟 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한양건설과 보성산업에서 컨소시엄으로 사업을 진행했고 주차대수는 세대당 일 점 삼 대이며 열병합, 지역 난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단지 내부는 아파트 이름답게 블루 색채가 고급스러움을 연출하는 외관이 마음에 들었으며 보행로 자체가 널찍하면서 정갈한 느낌의 아파트 단지입니다. 특히 동 간격이 엄청 넓어 쾌적했고 단지 내 조경이 너무나도 훌륭한데요. 대단지에 걸맞게 산책로부터 휴게공간 등 테마로 구성된 단지 내 조경은 공원에 따로 갈 필요가 없을 정도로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지 정문에서부터 내부를 통해 서쪽 끝으로 가다 보면 청라시티 프라디움과 도로 하나로 경계를 이루고 있으며 동쪽으로는 청라대로를 사이에 두고 명품 청라호수공원을 내 집 앞 정원으로 누리고 있습니다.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로는 헬스장, 수영장, 골프 연습장, 탁구장, 배드민턴장 등 대단지에 걸맞게 짜임새 있게 조성되어 있었으며 특히 대단지에만 있다고 하는 수영장이 있는 아파트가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전반적인 커뮤니티 시설은 신축답게 관리가 잘 되어 있었고 필요한 시설들이 잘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단지가 너무 조용해서 마음에 들었고 한양수자인 레이크블루만의 장점은 오션뷰와 레이크뷰를 동시에 누릴 수 있다는 것이 최고의 장점으로 단지에서 길 하나만 건너면 청라호수공원에 위치해 있어 청라국제금융단지 최고의 입지를 자랑합니다. 청라는 지금 아이엔지 중이죠? 잠자고 있던 여러 호재들이 수면으로 급부상하고 있는데요. 다들 아시겠지만 서울 강남으로 환승 없이 갈 수 있는 칠 호선 연장선이 공사 중으로 청라의 대표적 역세권 아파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팔백 병상의 대형 아산병원이 곧 착공 예정에 있으며 신세계에서 야심차게 준비 중인 스타필드와 돔구장 등 앞으로 프로야구를 청라 돔구장에서 직관하는 꿈같은 일이 청라에서는 현실이 될 걸로 보입니다. 그 외에도 인천 일 호선 연장, 지티엑스 D 노선 추진, 청라 시티타워 등 청라의 발전은 계속 진행형입니다. 단지 맞은편으로는 인천 푸른빛 유치원과 인천 경현초 중학교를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학세권 단지입니다. 또한 홈플러스와 롯데마트, 커넬웨이 등을 자동차를 이용해 편리한 쇼핑이 가능하며 올 연말 오픈 예정인 코스트코 청라점과 가까워 쇼핑 환경은 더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부동산 경기는 바닥을 쳤다는 인식이 강해지면서 거래도 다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이런 시기에 청라에 입성할 계획이 있는 분들이라면 지금이 매수의 적기로 판단되며 더 늦기 전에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길 권유드립니다. 청라국제금융단지 주변으로는 현재 지하철 칠 호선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으며 이천이십칠 년 말경 스타필드 청라점과 함께 개통될 예정으로 교통과 생활 인프라는 더없이 좋아질 것으로 보이고 특히 대형병원으로 오픈하게 될 아산병원과 코스트코 청라의 대표적인 생활 인프라와 가장 가깝게 위치한 청라 한양수자인 레이크블루는 대단지 아파트로 향후 청라의 대장 아파트로서의 위상을 더욱더 확고하게 지키리라 예상됩니다. 또 하나 청라 한양수자인 레이크블루의 가장 큰 장점은 드넓은 호수공원을 내 집 앞마당처럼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봄, 여름, 가을, 겨울 등 사계절마다 환상적인 모습을 마음껏 누릴 수 있고 호수에서 바라보는 청라 아파트 단지의 멋진 야경을 볼 수 있는 국내에서 몇 안되는 멋진 야경과 조경이 일품인 청라 한양수자인 레이크블루 아파트입니다.
또 하나의 특징은 청라의 단 하나, 오션뷰와 레이크뷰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대단지, 바로 청라한양수자인레이크블루 아파트입니다. 이쯤 되니 청라한양수자인레이크블루에 살고 싶을 정도로 정말 탐나는 아파트임에 분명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청라의 대장, 청라국제금융단지 한양수자인 레이크블루에서의 임장 영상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앞으로도 부동산 현장의 분위기와 지역 입지에 입각한 부동산 이야기를 전해드릴 예정이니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